행잉 레그 레이즈는 정말 멋있는 운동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단 제대로 한다는 가정하에 말이죠. 오늘은 팔랑개비가 아닌 절제된 행잉 레그 레이즈를 통해서 복근을 효과적으로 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직근 사용. 행잉 레그 레이즈는 크게 두 가지 동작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고요. 두 번째는 골반과 허리뼈를 구부려서 말아 올리는 동작입니다. 다리를 들어 올릴 때는 척추에서 다리뼈로 연결되는 이 장요근이 주로 사용되고요. 골반과 허리뼈의 굴곡이 생기는 이때부터 비로소 복직근이 적극적으로 사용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스팩을 얻기 위해 이 운동을 하는 거라면 우리가 관심 가져야 하는 실제적인 동작의 범위는 이 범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름은 레그 레이즈이지만 실제로 다리를 들어서 운동한다기보다는 엉덩이를 말아 올려서 운동한다는 느낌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요. 그럼 hanging hip roll raise일까요? Hollow body position. 복직근의 운동 범위 내에서만 운동하기 위해서는 운동 중 골반이 항상 이렇게 후방 경사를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골반의 후방 경사란 이렇게 골반이 몸의 앞쪽으로 말려 올라가는 포지션을 말하는데요. 전체 가동 범위 내에서 항상 이 포지션을 유지해 주셔야만 장요근이 아닌 복직근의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동작의 상단부뿐만 아니라 하단부에서도 고관절의 후방 경사를 잃지 않도록 집중해주세요. 그리고 운동 시에는 이렇게 축 늘어뜨린 dead hang 자세에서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골반의 후방 경사를 먼저 만들고 운동을 시작해주세요. 그렇게 해야 불필요한 체력 낭비 없이 좀 더 안정된 상태에서 복직근의 자극을 먹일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맨몸 코어 운동인 할로우 바디 포지션과 거의 동일한데요. 기본적으로 행잉된 상태에서 이 hollow body를 잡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바닥에서 하는 hollow body 포지션을 먼저 마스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체 연계. 혹시 운동 시에 몸이 자꾸만 이렇게 앞뒤로 팔랑거리시나요? 행잉 레그 레이즈에서 복직근의 효과적인 자극을 먹이기 위해서는 흔들림이 없는 전신의 안정화는 필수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유일하게 고정된 바에 매달려 있는 상체의 안정화가 중요하겠죠? 두 손은 발을 붙잡은 상태에서 축 늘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단단히 붙들고 있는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hollow body 포지션을 잡을 때는 전거근과 광배근의 수축력을 더해서 이 양팔과 연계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두 손은 꽉 잡고 어깨는 내리면서 hollow body 포지션은 빡세게 잡아주세요. 원래 좀 빡센 운동입니다. 이렇게 상체의 안정화와 hollow body 포지션만 잘 잡아주시면 팔랑거리지 않는 절제된 행잉 레그 레이즈를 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난이도. 이 운동은 복근도 복근인데 기본적으로는 전신의 균형 잡힌 근력과 강한 코어가 받쳐주지 못한다면 제대로 된 자세를 잡는 것도 꽤나 어려운 운동입니다. 1차적으로는 바에서 할로우 바디 포지션을 잡아보는 걸 먼저 연습해 주시고요. 여기서 안정감이 느껴진다면 그때부터는 무릎을 굽혀서 골반을 말아 올리는 느낌으로 시도해보세요. 이것도 할만해지면 점차 무릎을 펴면서 본인에게 맞는 운동 강도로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